안녕하세요. 중랑의 딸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용마폭포 문화예술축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중랑구 화이팅! 용마폭포 최고입니다. 가을이면 용마폭포에서 주민들의 대축제가 있었습니다. 주민들 한 사천여 명에서 만여 명의 주민들이 모여서 멋진 가을밤 축제가 있었습니다. 청소년들의 거대한 문화축제도 있었습니다. 용마폭포는 동아시아 최대의 인공폭포입니다. 용마폭포에서 물이 흘러내릴 때면 그 광경은 장엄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용마폭포로 놀러 오십시오. 용마폭포가 동양 최대의 인공폭포이면 우리 용마산은 가장 아름다운 명산입니다. 제주도 올레길과 같은 무장애 자락길, 중랑 둘레길이 자그마치 육 킬로미터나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둘레길이 있으니 저희는 매일 놀러 올 거예요 라고 합니다. 비대면 코로나 시기에 용마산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펼쳐지는 용마폭포 문화예술축제는 삼십삼 년 전 천구백팔십팔 년으로 돌아가는 시간의 여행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중랑구청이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용마산 밑에 중랑구청이 있었습니다. 이제 삼십삼 년이 지난 지금 중랑구청 분소가 용마산 바로 밑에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중랑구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태양이 가장 먼저 뜨는 산 용마산, 그리고 동아시아 최대 인공폭포, 이것만으로도 온 세상에 온 국민이 관심을 줄 만한 동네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용마폭포 문화예술축제에서 노래하시고 춤도 추시고 글도 쓰시고 그리고 시간여행 영화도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코로나십구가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축제를 온라인으로 함께 즐기면서 희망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랑구 화이팅! 중랑의 딸 서영교가 예산과 입법으로 더욱더 지원하겠습니다. 중랑구민 화이팅!